두원공과대 1학년 B반 스마트자동차과 이기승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4핀 릴레이 회로와는 달리 이번엔 5핀 릴레이 회로도에 대한 설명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릴레이란 작은 전류를 증폭을 시켜줍니다. 이 증폭을 시켜줘 큰 전류, 즉 대전류 라인 부분을 사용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릴레이 사용 이유이고요. 그리고 우선 여기 제가 그려놓은 5핀 릴레이 회로도를 보시면 뭔가 4핀 릴레이와는 흡사하지만 다른 부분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 부분, 릴레이에서 하나 빠져나온 87A 부하 라인이 하나가 더 추가되었다는 점이 이 5핀 릴레이의 가장 큰 다른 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플러스 단자에서 나오면 가장 먼저 보이는 퓨즈, 이 퓨즈의 역할은 전기 회로에 장착되어서 회로상에 규정된 전류보다 더 큰 전류가 발생 시 이 선 부분을 단선을 시켜주면서 차단을 시켜줍니다. 그럼으로써 여기 있는 회로 라인 부분을 보호시켜주는, 타지 않게끔 보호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퓨즈의 가장 큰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서 두 갈래로 나뉘게 되는데 30번 B 플러스 라인, IG 플러스 라인 86번, 그리고 87번 부하 라인과 85번 스위치 라인, 그리고 여기서 알아야 될 87A 부하 라인이 있습니다. 4핀과는 달리 전구가 두 개가 추가되었다는 점을 이 회로도를 봤을 때 알 수 있겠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알아야 될 점은 단자 번호가 87A가 추가됨에 따라 이번에는 86과 85번을 제어함으로써 이 두 가지의 전구가 불이 들어오고 꺼지는 것을 반복하면서 볼 수 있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번호가 몇 번 몇 번 있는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릴레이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번호가 구멍이 총 5개죠? 5핀이니까. 자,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 5핀으로 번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혹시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여기 보이시면 아주 작게 빛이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작게 빛과 빛이 들어오는 동시에 이 딸깍하는 소리, 즉 코일 내부의 전자석이 자화 반응을 일으켜서 안에 철판 부분이 붙였다 떼어지는 반응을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밝게 빛나는 부분, 이 부분은 여기 회로도를 보시면 지금 맞닿아 있지 않습니까? 이 위에 부분 지금 플러스 단자에서 전기가 인가되면 지금 87A 부하 라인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제 87 부하 라인은 어떻게 찾느냐? 그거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86번과 85번 이 둘을 자화를 시켜 이 87번 부하 라인의 전구를 빛을 들어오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아까 찾았던 86번과 85번, 86번과 85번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금 밝게 빛이 들어왔던 구간, 이게 30번과 87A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87번을 찾아야 된다는 점인데, 87번을 찾아야 된다는 것은 플러스 단자를 연결, 플러스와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을 시켜주고 접지 부분에 방금 이 부분 이 딸깍거리는 소리와 동시에 아주 살짝 빛이 들어오는 부분에 자화를 시켜줍니다. 지금 플러스 단자에서 전기가 인가되어서 86번과 85번에 자화를 시켜준 것인데요. 지금 그러면 아까 꼽았던 장소는 30번과 87번 A 그쪽이 밝게 빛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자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테스터기를 사용했을 때 여기 안에 필라멘트가 빛이 들어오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게 빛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면 아까는 이쪽으로 했을 때 30번과 87번 A를 했을 때 빛이 들어왔지만 지금은 이 양쪽은 둘 다 들어온 것을 보아 이것은 30번이라고 확실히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87번, 그리고 네 번째 87A라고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단자 번호를 다 찾았다면 이제는 이 단자 번호를 이용해서 전구에 빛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해 보는 게 우선입니다. 아까 회로와 같이 여기 있는 플러스 단자에서 나와서 퓨즈, 가장 먼저 나와 있는 퓨즈 부분을 먼저 연결을 시켜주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퓨즈를 먼저 연결시켜주고, 저는 먼저 아까 맨 처음 빛이 밝았던 87A, 30번과 87A 라인부터 연결을 시켜주겠습니다. 먼저 이 릴레이 단자 번호인 30번, 릴레이 단자 번호인 30번을 먼저 연결시켜주고, 그리고 연결을 시켜주었다면 나가는 구간이 87A 번호가 있어야겠죠? 87A 번호는 이쪽, 그리고 나가는 구간에는 전조등인 87A 부하 라인, 여기선 정정해야겠네요. 여기서는 상향등과 미등이라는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미등, 이쪽이 상향등으로 두겠습니다.
87A 나갔으면은 상향된 부분으로 전구를 연결을 시켜주고, 그리고 전구를 연결을 시켜주었다면은 여기 이 마이너스 접지 부분과 전구를 연결을 시켜주어야겠지요. 그러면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회로도대로 지금 릴레이 철판 부분이 여기 부분과 맞닿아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므로 지금 현재 87A와 30번 B 플러스 라인과 87A 부하 라인은 빛이 들어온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위쪽 라인은 해결이 됐으니 이제 87 부하 라인을 연결을 먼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5핀 릴레이의 가장 큰 점은 전구를 두 개가 쓴다는 것입니다. 아까와 똑같이 전구의 87번 라인에 연결을 먼저 시켜주었다면은 여기 이제 마이너스 접지 부분과 서로 나가는 구간을 연결을 시켜주어야겠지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라인을 공유하고 있는 B 플러스 라인과 87 부하 라인, 87A 부하 라인, 이 두 가지 라인은 연결이 완료되었고, 이제 86번 IG 플러스 라인과 85번인 스위치 라인의 스위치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꽂았던 부분에 퓨즈에서 양 갈래로 나뉘기 때문에 퓨즈에 먼저 꽂아준 뒤, 퓨즈 라인을 꽂아준 뒤에, 그리고 이쪽 IG 플러스 라인의 이 스위치는 4핀과 똑같이 자동차의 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준 뒤에 스위치를 연결을 시켜주었다면은 이 스위치를 이쪽을 연결을 시켜주었다면은 이쪽과 86번 단자, 릴레이 단자 번호를 연결을 시켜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86번을 꽂았고, 그럼 똑같이 이쪽 85번에서 나가는 구간이 있어야겠죠? 85번에서 나가는 구간과 여기 이 85번 단자와 번호와 스위치 라인의 스위치, 하나의 스위치를 더 이용하여 이렇게 연결을 시켜준 다음 지금까지 여기까지 제가 연결한 부분은 이 스위치 라인까지인데 마지막 이 마이너스 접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연결을 시켜주면은 완료가 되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이 이 두 가지 라인을 공유하고 있는 87 부하 라인에 빛이 들어오는지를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들어오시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딸깍하는 소리는 릴레이 내부 전자석이어서 코일이 전기를 인가받게 되면 자석으로 변하는 형질을 띠고 있어 회로가 연결붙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설명은 무엇이냐? IG 플러스 라인의 스위치와 이 스위치 라인의 스위치를 눌렀을 때 한쪽은 누르고 있고, 보시면 한쪽은 누르고 있고 한쪽은 또 한쪽도 누르게 되면 이 87번의 부하 라인이 켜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래는 플러스 단자에서 나오는 전기가 인가되어서 87A 부하 라인으로 연결되어 전구에 빛이 들어오지만 이쪽 이 코일이 자화를 시켜줍니다. 이 코일이 전기가 인가되어서 코일이 활성화가 되어서 이 철판, 이 스위치가 연결이 됩니다. 아래로 떨어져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쪽도 퓨즈가 연계가 되어 이쪽은 지금 떨어진 상태고, 그러면 87번과 부하 라인과 30번 B 플러스 라인이 연결되므로 이렇게 빛이 다르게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자동차로 비유를 하자면 상향등과 미등이 서로 번갈아 가면서 켜지는 것을 말할 수가 있겠고요. 지금까지 좋겠지만 1학년 B반 스마트자동차과 이기승 5핀 릴레이 회로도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